2020년 12월 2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7장 15절에서 28절 계시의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입니다. 나 다니엘은 머릿속에 나타난 이 환상 때문에 마음이 괴롭고 답답했습니다. 내가 거기 서 있는 천사들 가운데 하나에게 다가가서 이 모든 것의 참뜻을 물었습니다. 그는 내게 이것들의 뜻을 알려주었습니다. 네 마리의 큰 짐승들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다. 그러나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이 그 나라를 얻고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도록 누리게 될 것이다. 나는 네 번째 짐승의 뜻을 알고 싶었습니다. 다른 짐승과 달리 그 짐승은 아주 사나우며 쇠로 된 이빨과 청동 발톱이 있으며 삼키고 부수고 남은 것은 발로 짓밟았습니다. 또 머리에 있던 10개의 뿔과 나중에 돋은 다른 뿔에 대해서도 알고 싶었습니다. 나중 돋은 뿔 앞에서 먼저 있던 세 뿔이 빠졌고 나중에 돋은 뿔에는 눈들이 있고 큰 소리로 거만하게 말을 하는 입도 있었으며 그 모습은 다른 뿔들보다 강해 보였습니다. 내가 보고 있는데 그 뿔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옛날부터 항상 살아계신 분이 오셔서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 편을 들어 심판하셨고 때가 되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나라를 되찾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서 있던 천사가 내게 말했습니다. 넷째 짐승은 세상에 나타날 네 번째 나라다. 그 나라는 모든 나라와 달라서 온 세상을 집어삼키며 발로 짓밟고 부서뜨릴 것이다. 10개의 뿔은 그 나라에서 나올 10명의 왕들이다. 그들 뒤에 한 왕이 일어날 것이다. 그는 먼저 있던 왕들과는 다르며 먼저 있던 3명의 왕을 굴복시킬 것이다. 그는 높고 높으신 분께 거만하게 대항해 큰소리치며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을 억누를 것이며 때와 법을 바꾸려고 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때, 두때, 반때 동안 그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힘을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그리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력과 온 세상 여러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영원하며 세상에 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고 따를 것이다. 이것이 환상의 끝입니다. 나 다니엘은 여러 가지 생각으로 두려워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지만 이 일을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할렐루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12월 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마음판에 계시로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2002년부터 4년 동안 미아리 고개 곁에 살았습니다. 저희 집에서 걸어서 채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그 유명한 미아리 고개의 점집들이 있었습니다. 영업이 잘 되는 점집들은 새로운 건물을 신축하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오래되었는데 점집들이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걸 보면서 분통이 상했던 적도 있습니다. 과거를 쪽집게처럼 맞추고 미래를 알려준다는 것은 무한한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래를 알아도 인생들은 어쩔 수 없다는 것이 관건입니다. 오히려 연약한 사람들이 자기 미래를 알고 나면 두려움이 더 커지게 됩니다. 반면에 성경에 나오는 예언은 미래를 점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있을 일에 대해 대비하도록 주시는 경계의 말씀이고 나의 삶의 태도를 바꾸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이죠. 그래서 설교를 preaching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prophesying이라고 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젠가 이루어질지 아닐지 모르는 점쟁이들의 우리의 미래를 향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오늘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성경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그럴 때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성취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로 저와 여러분이 임하는 비결을 같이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나 다니엘은 머릿속에 나타난 이 환상 때문에 마음이 괴롭고 답답했습니다. 내가 거기 서 있는 천사들 가운데 하나에게 다가가서 이 모든 것의 참뜻을 물었습니다.
그는 내게 이것들의 뜻을 알려주었습니다. 네 마리의 큰 짐승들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다. 그러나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이 그 나라를 얻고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도록 누리게 될 것이다.
다니엘은 자기가 목격한 환상으로 인해서 마음이 참으로 괴롭고 답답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거룩한 계시를 받은 예언자들 중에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다니엘뿐만 아니라 에스겔이나 예레미야 같은 사람들이 바로 그와 같은 경우입니다. 계시의 내용과 그 예언자들의 느끼는 감정과 그들의 영혼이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으면 마음에 compassion, 공감, 동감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무시무시한 계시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전해야 될 예언자가 어떻게 마음이 기쁘고 가벼울 수 있겠습니까? 보았던 메시지 그대로 먼저 그의 마음의 영과 감정으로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다니엘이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번뇌는 짐승의 나라에 시달린 동포들을 향한 번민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이것을 천사들 가운데 하나에게 묻습니다. 그때 그가 환상에 대한 뜻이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세상에 일어날 네 왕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조됩니다. 언뜻 생각해 보면 세상 왕들은 힘이 세고 강해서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릴 것 같지만 또 성도들은 반면에 약하고 늘 잡아먹히고 패배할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가 전해준 메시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도들은 높고 높으신 분으로 인해 그 나라를 얻고 영원토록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묵상했던 말씀의 후반부에 나왔던 그 통치하신 하나님의 모습, 심판주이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느껴지고 깨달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는 것이 바로 그 승리가 얼마나 완전하고 확실한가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8장에 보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누려야 될 약속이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록되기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아멘. 아멘이지요.
우리가 마치 죽임을 당하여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는 처지 가운데 떨어진다 할지라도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사랑을 표현하시지만 하나님 본체 자신은 능력의 분이시고 통치자이시며 심판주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겉으로 볼 때 우리가 때로는 위경에 몰리고 패배할 것 같처럼 보여져도 결국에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승리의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승리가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팬데믹도 주님의 손 안에서 언젠가 끝날 것을 믿는 마음 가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히려 믿음을 가지고 팬데믹이 끝나고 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네 번째 짐승의 뜻을 알고 싶었습니다. 다른 짐승과 달리 그 짐승은 아주 사나우며 쇠로 된 이빨과 청동 발톱이 있으며 삼키고 부수고 남은 것은 발로 짓밟았습니다. 또 머리에 있던 10개의 뿔과 나중에 돋은 다른 뿔에 대해서도 알고 싶었습니다. 나중 돋은 뿔 앞에서 먼저 있던 세 뿔이 빠졌고 나중에 돋은 뿔에는 눈들이 있고 큰 소리로 거만하게 말을 하는 입도 있었으며 그 모습은 다른 뿔들보다 강해 보였습니다. 내가 보고 있는데 그 뿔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옛날부터 항상 살아계신 분이 오셔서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 편을 들어 심판하셨고 때가 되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나라를 되찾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서 있던 천사가 내게 말했습니다. 넷째 짐승은 세상에 나타날 네 번째 나라다. 그 나라는 모든 나라와 달라서 온 세상을 집어삼키며 발로 짓밟고 부서뜨릴 것이다. 10개의 뿔은 그 나라에서 나올 10명의 왕들이다. 그들 뒤에 한 왕이 일어날 것이다. 그는 먼저 있던 왕들과는 다르며 먼저 있던 3명의 왕을 굴복시킬 것이다. 그는 높고 높으신 분께 거만하게 대항해 큰소리치며 높고 높으신 분의 백성들을 억누를 것이며 때와 법을 바꾸려고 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때, 두때, 반때 동안 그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힘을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그리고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와 권력과 온 세상 여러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영원하며 세상에 힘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고 따를 것이다.
다니엘은 이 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할 것이다. 그러나 결국에는 성도들이 나라를 얻고 승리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긴 문장 속에 이런 성도들을 핍박하는 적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승리 중간에 보면 한때, 두때, 그리고 반때라는 시기가 등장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의 왕의 손에 넘겨질 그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당할 고난의 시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희망의 나라, 하나님의 승리의 나라로 들어가기에 앞서 성도들이 마지막 뿔에게 박해를 받고 수난당해야 하는 과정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와 함께 다스릴 사람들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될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런 고난의 시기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수난은 어떤 것들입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진리가 땅에 짓밟히는 것을 봐야 하는 마음의 안타까움입니다. 악과 불의가 성행하는 이 시대에서 믿음의 순결을 지키기 또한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고자 할 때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는 불이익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받는 핍박과 조롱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제가 저의 삶을 돌아보면서 늘 스스로에 대해서 안타깝게 여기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저는 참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며 살아왔습니다. 제대로 다 입장을 표시하고 공개적으로 공정한 수사를 하면 제가 전혀 억울할 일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저를 뒤통수 치는 사람들이 많았는가 생각할 때마다 자다가도 그냥 이불을 차고 싶은 그런 억울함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제 얼굴이 좀 순진해 보여서 사람들이 저를 잘 속여 넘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그런 억울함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억울함을 안 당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생각해 보면 꼭 그렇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복음을 믿고 살아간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상황 속에 나의 억울함이 다 입증되고 내가 전혀 불이익을 보지 않고 모든 일들에 다 기세등등하게 살아갈 수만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억울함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불이익을 당할 때 우리 앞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음란한 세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꾸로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방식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적으로 볼 때 패배의 인생을 사는 것 같아도 기가 죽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계시록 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땅에서 왕노릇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더라도, 억울한 일을 당하더라도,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손해를 보더라도 믿음을 결코 놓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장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환상의 끝입니다. 나 다니엘은 여러 가지 생각으로 두려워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지만 이 일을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다니엘은 환상의 뜻을 전부 들었습니다. 예전 광고에 나왔던 말처럼 공연은 끝났지만 그 감동은 끝나지 않는다는 것처럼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 뜻을 해석해 주었지만 다니엘이 받은 충격은 쉽게 끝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여러 가지 생각으로 인해 마음의 두려움이 가득 차게 되고 그것이 표현되어져서 얼굴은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나 벨사살 왕 앞에서도 겁을 먹지 않는 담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환상 중에 하나님의 계시를 보고 그 뜻을 알게 되었을 때 오히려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얼굴이 사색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두려워한 이유는 잔인한 짐승과 같은 세상 왕들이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적그리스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보호자 때문에 그가 이런 사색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 심판하실 하나님의 엄위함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놀랐는데 그 마음의 계시가 마음에 계속해서 간직되어 있고 깨어있는 모습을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냅니다. 그러므로 어떤 피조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 없고 오히려 모든 것은 우리에게서 진술을 받으실 그분의 눈앞에서 벌거벗은 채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경건의 두려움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세상 두려움은 우리의 발걸음을 얼어붙게 만들겠지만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두려움은 우리를 경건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향해 말씀에 대한 경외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심판입니다. 세상의 모든 악과 불의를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인생을 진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그 계시의 말씀을 들었던 다니엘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깨어있는 자, 경성하는 자, 파수꾼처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영적인 전투 가운데 하나님의 전략으로 승리하며 끝까지 겸손함으로 하나님 편에 동참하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